네, 안녕하십니까, 유장영입니다. 어, 전라북도에서 어, 옛 전통예술 분야에서 어, 한 삼십여 년 이렇게 활동을 했고요. 최근에는 전남 도립으로 가서 예술감독으로 사 년 근무를 하고, 예, 퇴직을 하고 자유스러운 몸이 됐습니다. 어, 올해 그 건물이 헐리게 됐습니다. 그래서 삼십육 년 동안 정들었던 건물이 헐리고 새로운 건물이 한 이 년, 이 년여에 걸쳐서 이제 세워지게 되는데, 어, 뜻깊은 이제 마지막, 이를테면 현재 건물을 가지고 있는 상황에서는 마지막 교수막회라고 해요. 그래서, 어, 그동안의 삼십육 년 동안 도립국악원의 역사 그리고 미래에 대한 어떤 희망을 곡으로 좀 써줄 수 있겠냐고 요청이 와서요. 그 곡을 써가지고 이번에 전주에 다시 방문하게 됐습니다. 어, 이제 도립국악원은 제가 이제 창단했을 때 천구백팔십팔 년 시월 달에 창단 단원으로 제가 들어왔었거든요. 그리고 여기에서 이제 연구실장, 관현악단장을 거쳐, 거쳤는데요. 제 청춘과 제 꿈이 다 녹아있는 곳이기도 해서, 어, 정말로 많은 생각들을 했고요. 막 가장 제가 곡을 쓰면서 가장 많은 시간을 투자하고 많은 생각을 담으려고 했던 게 아닌가 싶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곡이 굉장히 늘어났어요. <laughs> 십팔 분 정도가 넘는다고 그러는데요. 어, 그만큼 제가 담고 싶은 얘기가 많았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예, 전라북도하고 전라남도는 이제 같은 호남이라고는 하지만은 어, 기질이 조금 다른 것 같습니다. 예, 전라남도는 조금 더 전통을 더 고수하는 것 같고요. 전라북도는 그 새로운 모색 이런 것들을 더 많이 하는 것 같습니다. 최근에 보면은요. 전라남도는 우리 레파토리가 주로 선배들이 했던 것들을 많이 하고, 이제 저가 가서 이제 새로운 시도를 좀 많이 했고요. 전라북도는 어, 전통도 물론 잘하지만은 요즘 와서는 뭐 굉장히 활발하게 새로운 시도, 어, 또 다양한 장소에서 다양한 공연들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사실 이제 그 제가 처음에 관현악단으로 갔을 때만 해도 조금 침체였다고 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과거에는 전라북도가 과거의 민속예술의 이제 뭐 중심이라고 할 수 있었겠지만은 그 당시만 해도 그렇게, 그러니까 기운은 여러 가지 있었는데 그것이 그 결과로 과실로 맺지는 못한 상태였다고 해야 됩니다. 그래서 다, 일단 단원들도 그렇게 자신감이 넘치진 않았었고요. 그런데 같이 이제 호흡을 맞추고, 어, 전라북도가 다시 새로운 국악의 중심, 또 이 시대에 맞는 새로운 국악의 창조의 중심이 돼야 된다. 그래서 오십 년 후, 백 년 후에 이 시대의 음악 중심이 서울이 아니라 다시 또 전라북도였다. 이런 얘기를 듣고 싶고 그런 얘기를 단원들과 교감을 했고요. 그러면서 저희 정체성에 맞는, 전라북도 정체성에 맞는 새로운 곡들을 많이 개발하고 그런 공연을 많이 올렸습니다. 나중에는요, 단원들이 다른 이제 서울이나 다른 잘하는 단체들하고 이렇게 같이 연합해서 공연하거나 이런 때 어깨가 굉장히 많이 <laughs> 올라가 있더라고요. 목에, 목소리도 힘이 들어가 있고 그만큼 그 자부심, 자기 실력에 대한 어떤 자신감 이런 것들이 좀 넘치게 그, 그때까지 그렇게까지는 우리가 좀 변화시켰지 않았는가 싶습니다. 제가 초, 초등학교 들어가기 전에는 아버님 시조하시는 거 보고 참 그, 그 어린 나이에도 아버님 목소리 너무 좋다 그런 걸 느꼈거든요. 그러니까 음악은 태어나면서부터 지금까지 계속 하고 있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이제 고등학교 때 처음에 이제 그 작곡이라는 것을 하게 됐는데요. 어, 그때는 이제 저는 이제 초등학교 때부터 악보를 이렇게 음악을 듣고 악보를 만든다거나 또 내가 생각나는 음들을 이렇게 악보를 적는 게 가능했기 때문에 그게 그렇게 특별한 거라고 생각을 하지 않았고요. 음, 어쨌든 고등학교 이 학년 때 이제 작곡이라는 걸 처음 이렇게 습작을 하게 됐는데 그때 작곡한 곡이 사실은 팔십일 년에 그 젊은이 가요제 케이비에스 거기에 가창상을 받았으니까 상당히 고등학교 때 뭐 이를테면은 말 스타라고 그러니까 그때 행사했으면 친구들 앞에서 노래를 네 곡을 주로 하고 그랬었으니까요. 그때가 되게 우쭐했었어요. 원래 <laughs> 클래식을 하다가 대중음악을 이렇게 작곡을 하면서 이제 친구들이 좋아하고 그랬으니까 되게 그때 되게 기분 좋았고, 아, 음악이 다른 장르에 비해서 즉각적인 반응 앞에서 이게 되게 좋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다른 장르보다도 이제 음악에 좀 더 매진을 할 수 있었고요. 뭐 대학가요제는 많은 사람들이 아직도 기억을 하고 있겠지만은 전라북도에서는 이제 저희가 처음으로 상을 받고 또 나름대로 전라북도에서 이제 활동을 좀 더 많이 하게 됐었고요.
그러다가 어, 우리 음악에 대한 갈증이 이제 생겼고요. 내가 한국 사람인데 왜 그동안에 이제 서양 클래식이나 대중음악만 하고 있, 있다는 생각이 문득 들어서 우리 음악에 대해서 공부를 좀 하면은 그동안에 내가 오랫동안 해왔던 음악에도 정체성이 좀 들어가지 않을까, 우리다움이 들어가지 않을까 생각해서 시작을 했는데, 하다 보니까 <laughs> 너무 이제 이게 좋은 것이고 우리한테 딱 맞는 옷이라는 게 생각이 들어서 조금 더 공부하자, 조금 더 공부해보자 그러던 것이 이제 본격적으로 국악원에 이제 제가 입단하게 되면서부터 새로운 이제 세계가 열리는 거죠. 처음에는 창극단으로 들어갔는데, 어, 뜻하지 않게 연구실로 제가 이제 연구원으로 발령이 나고 연구실장을 하고, 또 대학원을 가게 됐는데, 이제 이미 제가 이제 연구실에서 책을 내고 연구를 하고 있었으니까 그 당시에 이제 박범문 선생님께서 저를 적극적으로 이제 작곡을 권하셔가지고, 어, 대학원은 이제 작곡을 전공하게 됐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또 정말로 예기치 않게 관현악 단장을 하게 됐고, 그래서 저한테 뭐 미리 준비를 해서 이제 그런, 그런 결과가 있는지 모르겠지만 제가 생각할 때는 운이 좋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그 제가 그러니까 좋아서 좀 더 열심을, 열심히 할 수 있었고, 그게 이제 결과로서 그렇게 기대치 않, 기대하지 않았던 결과로 이어졌기 때문에, 또 거기에는 그 고비고비마다 그 인사권자인 분의 용단이랄까요? 그런 것들이 있었고요. 또 뭐 또 하다 보니까 또 방송도 하게 돼서 그게 또 저한테 굉장히 큰 도움이 됐잖아요. 이렇게 예술, 어쨌든 예술가라는 것은 대중들하고 이렇게 호흡을 같이 나눠서 사는 사-, 음, 직업인데, 방송도 더 많이, 많은 분들하고 접촉을 할 수 있는 것이니까 그것도 큰 도움이 됐고요. 그래서 행운과 행운이 겹쳐서 여기까지 왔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연구원으로 발탁된 것을 돌아보면은요, 어, 빈 시간이 많았었어요. 그 당시에 체보도 해보고 편곡도 해보고 또 전공서를 이제 구해서 읽어보고 그런 노력들을 했었어요. 그러니까 대개는 남이 시키기 전에 제가 먼저 했던 것 같아요. 뭐가 앞으로 내 인생에서 뭐가 필요하다. 그러면은 그거를 남들이 요구하기 전에 내가 먼저 해 놓으면은 그때 이제 저를 불러서 그런 부분에 대해서 이제 물어보거나 좀 준비해 줄래? 그러면은 아, 저 이미 다 해놨는데요. 이렇게 되면 이제 되게 좀 상대방이 놀래고 그래서 중용을 하고 또 무슨 직책을 주거나 이랬던 것 같아요. 항상 그랬던 것 같습니다. 좀 그 우리 저 통기타는 후배들도 그런 점에서는 선배는 정말 이렇게 널뛰기 인생을 산 것 같다고 그랬는데요.
그게 아마 이제 크게 보면은 제가 어렸을 때 갖고 있던 아주 다양한 호기심이 작용을 했던 거고요. 또 저는 그 새로운 거, 이렇게 좀 창의적인 것에 대한 그런 것들이 좀 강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게 저한테는 의미가 없어서 한 번도 세어본 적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그때그때 제가 필요한 곡이 있으면 그때그때 소화하고 쓰는 것이 중요하지, 그게 내가 뭐 어느 정도 뭘 모아서 이게 내가 어떤 무슨 위대한 작곡가가 된다거나 그렇다고 생각을 해본 적이 없어서요. 그게 저한테 중요한 건 아니었습니다. 전라남도는 이제 제가 이제 전체를 이렇게 관장하는 직책에 있었기 때문에 아무래도 무대 종합예술이라는 것은 창극 같은 계통이잖아요. 그래서 정말로 마음껏 해봤던 것 같아요. 어, 이제 시대 창극이라는 것을 제가 처음으로 시도해봤는데 요즘 사람들 어떤 정서, 요즘 사람들의 얘기 이런 것들을 담아내는 것은, 담아냈던 것은 그러니까 음악적으로 훨씬 확장할 수 있잖아요. 옛날에 판소리가 그 시대의 용광로라고 했던 것처럼 당대의 음악을 다 담아내는 그릇이었던 것처럼 시대 창극이라고 이름을 딱 정하고 보니까 지금 현재 모든 음악들을 다 담아낼 수 있는 또 용광로 역할을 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그런 것도 너무 재밌었고요. 그러니까 다양한 시도들을 아마 했던 것이 전남에 가서 저한테는 예술적으로 큰, 큰 소득이 아니었는가 싶습니다. 근데 이제 퇴직을 하고, 원래는 그 퇴직을 하고 제가 여행을 좋아해서 이제 음악 도시 여행, 그러니까 에스노뮤직을 다 포함한 어 그거를 좀 장기간에 걸쳐서 하고 한 십 년 정도 그런 자료가 모아지면은 그런 결과물을 책이든지 뭐 곡이든지 낼 수 있지 않을까. 그래서 본격적인 그 음악 도시 그 여행을 하려고 하는데 이제 코로나 때문에 못 갔잖아요. 그래서 뭘 할까 싶었는데, 어, 제가 한 삼십사 년 이쪽 전통예술 분야에 있으면서 그거 말고 또 해보고 싶은 게 많았었어요. 그동안에는 이제 그 곡을 쓰는 것이 조금은 의무감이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해야 될, 내가 반드시 이 작품을 위해서는 내가 곡을 써야 되는 그런 게 있었는데, 지금은 너무 좋습니다. 프리랜서로 곡을 쓴다는 것은 그 시간에 얽매이지 않고 제가 그 곡을 쓸 수 있다는 게 너무 큰 좋은 점인 것 같아요. 그래서 자유롭게 곡을 쓰고 싶었는데 그게 지금 가능한 것이었고, 이제 앞으로는 이렇게 그 위축받아서 하는 곡을 쓰는 것보다는 내가 정말로 쓰고 싶은 곡, 내 스스로가 쓰고 싶은 곡, 그런 곡을 쓰고 싶어요. 얽매이지 않고. 그래서 여행을 다니면서 아니면 여행을 돌아와서라도 내가 쓰고 싶은 것은 곡을 써서 그게 설령 발표가 되지 않더라도 그런 내가 정말 쓰고 싶은 곡을 세상에 남기는 게 마지막 제 꿈입니다. 제가 오랜 동안 갖고 있는 생각인데요. 저는 우리다움을 잃지 않아야 된다. 우리 국악이. 그것을 벗어나면은 그게 아무리 인기가 있다 하더라도 오래 가지 못한다는 게 제 오랜 생각입니다. 그래서 그걸 저는 뭐 음악적인 주, 음악 주권이라는 표현도 해봤고 그랬는데요. 기본적으로 우리나라 아니면은 전라북도 이런 다움이 있어야 된다. 우리 음악 속에. 그거는 뭐냐면 오랜 뿌리에서부터 그걸 우리가 추출해낼 수 있어야 되거든요. 장단이랄지 음계랄지 선법이랄지 또 악기 음향적인 어떤 조합, 조합이랄지 이런 것들이 우리 전통의 뿌리를 그, 그거를 훼손하지 않는 범위에서의 변화가 이루어져야 되는데, 사실은 지금은 이제 굉장한 변화들이 있잖아요. 너무 파격적인 것들이 많이 있거든요. 그래서 대중들은 뭐 일순간에 좀 이렇게 흥미있어라 하고 놀라워합니다. 그런데 그게 얼마나 오래 갈까요? 그런 시도들이. 그거는 정말 일시적인 유행이거든요. 저는 일시적인 유행보다는 우리가 오랫동안 우리 몸속에 유지해왔던 디엔에이처럼 변하지 않는 것들이 있어야 된다, 그 안에. 그러려면은 새로운 시도에서 정말 조심해야 될 것들, 우리다움을 잃지 않는 것들. 그래서 저는 이번에도 곡을 쓰면서 그것을 계속 유지하려고 노력했고, 그게 이제 장단이랄지 음계랄지 이런 것들에서 그 우리 것을 지키면서도 어떤 변화 이런 거를 유지하려고 했는데요. 특별히 이제 후배들한테 부탁하고 싶은 것은 새로운 것은 늘 창조가 돼야죠. 그건 당연한 거고 어느 시대가 변화는 있었으니까요. 그렇지만은 그게 유행을 따라가는 변화가 아니라 내가 유행을 선도하실 정도로 공부를 우리, 우리 다음에 대한 공부를 선행을 좀 많이 했으면 좋겠다. 우리 장단이랄지 선법이랄지 어, 그런 것들을 공부를 많이 한 다음에 그 안에서 그거를 바탕으로 새로운 내 것의 어떤 새로운 창조적인 것을 더했을 때 그게 오래 갈 수 있는 비결이 아닌가 싶습니다.